자, 29번 봅시다. 자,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x는 정규 분포를 따른대요. 그래서 m, 시그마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이런 모집단에서 n은 4인 만큼 4만큼 표본을 이미 추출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x bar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 정규 분포 똑같이 따릅니다. 그리고 평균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개념적으로 다가가고요. 그 다음 루트 n분의 시그마가 표준 편차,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니까 자, 얘는 2분의 시그마의 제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우린 신뢰 구간 묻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신뢰도가 있는 게 아니야. 그럼 뭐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100% 믿겠다는 게 개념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린 새롭게 만들어진 이 표본 평균의 평균 있죠. 그 이 x bar 얘는 m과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이 새롭게 만들어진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시그마 x bar 요거는 원래 모표준 편차에다가 루트 n으로 나눠서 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2로 나눠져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된 과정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서로 다른 게 아니죠. 네 개의 값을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원소는 총 3개가 있다라고 합니다. 집합으로 표현했다는 게 뭐야? 뭐 단적인 예로 이런 거지. 우리는 원래 2차 방정식에서 중근은 근을 두 개라고 하거든. 서로 다른 같은 두 근이라고 해. 중근은 한 근이 아니야. 중근은 서로 같은 두 근이야. 근데 해집합으로 바라본다면 중근은 원소가 한 개를 가지게 하는 거지. 자, 그 말을 여기다 빗대어서 쓰면 이 네 값이 있는데 뭐 얘도 뭘 가지고 얘도 뭘 가지고 얘도 뭘 가지고 얘도 뭘 가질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중복 빼고 종류만 생각했을 때 3, 5, A다라는 거. 근데요, 이 문제는 사실 너무 쉬워요. 요렇게 표현이 된다는 건 당연한 거잖아. 당연한 건가? 네, 어쨌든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당연하게 말입니다. 그래서 이 m 값과 이 m 값과 이 x bar는 서로 같은 값이야. 그 다음 이 x bar의 표준 편차 이거는 2분의 시그마랑 똑같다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게 딱 두 배 차이가 나야 되잖아. 시그마랑 요 놈은 딱 두 배 차이가 나야 돼. 그러면 이 A다 5, 3이랑 5는 두 배 차이가 아닙니다. 그러면 A라는 것은 이거랑 두 배 차이에서 10이 되거나 아니면 이거랑 두 배 차이에서 6이 되거나인데 A는 또 10이 되면 안 된다며. 그럼 A는 뭐일 수밖에 없어? 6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시그마가 6이고 2분의 시그마가 3 이렇게 되는 거야. X바의 표준 편차 이거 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아있는 m 값과 이 x bar 이거는 뭐로 표현되겠어? 5로 표현되겠죠. 그래야지 뭐 3, 5, 6 이렇게밖에 될 수 없으니까요.
이해 갔나요? 네, 이거는 뭐 괜히 말을 길게 하려고 노력했네요. 네, 어쨌든 이건 이 정도는 네, 설명이 좀 어렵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물어보는 게 재평입니다. 제곱의 평균을 구해라라는 거죠. 근데 분산이라는 것은 재평 평재 이 공식은 알고 있죠. 이거는 뭐 이상 확률 변수든 연속 확률 변수든 이 개념은 네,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 다 통한 이제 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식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모표준 편차죠. X bar가 아니라 그냥 X니까 모표준 편차의 제곱, 모분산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표준 편차가 6, 그러면 모분산은 36. 그 다음 난 이걸 구하고 싶어 하는 거고 이 X는 M 값이죠. 모평균. 그래서 이게 25구나. 그래서 답은 61이구나 라고 어렵지 않게 대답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30번 이어서 한번 보자. 30번 보면 자, x가 여기, y가 여기. 그럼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찾는 거겠다. 그치? 그럼 가조건과 나조건이 이렇게 있는데 가조건과 나조건에 동시에 걸려있는 놈은 요 놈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뭐 항상 모든 문제는 아니겠지만 두 조건에 모두 두 조건에 다 제한이 있는 놈. 제일 얘를 먼저 정해놓으면 좀 그나마 좀 쉬워지는 놈을 먼저 케이스로 잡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케이스로다가 절대값 F3 요 놈을 정하겠습니다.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데 어떻게 처리할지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우리가 만약에 절대값이 이렇게 있다. 절대값 fx가 이렇게 있어. 그럼 얘가 만약에 4가 나왔대. 그러면 이 공역 입장에서 다 보면 얘 fx가 될 수 있는 값은 이게 4가 됐을 땐 fx는 풀마 4가 가능해요. 알겠나? 그러면 만약에 절대 fx가 3이래. 그러면 fx는 3밖에 안 돼요. 공역을 바라본다는 거지. 그래서 이 절대값이란 놈이 4가 되는 순간만 조금 껄끄럽고 좀 생각해줘야 되고 그 외의 값을 가지는 거. 절대값 fx가 3이거나 2거나 1이거나 뭐 이제 0이거나 이럴 때는 이 fx 정하는 건 절대값을 푸는 건 어렵지 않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럼 이게 4일 때로 먼저 케이스 잡아볼까? 자, 그러면 가조건에 의해서는 절대값 f0, 그 다음 절대값 f1, 절대값 f2 이 값이 1이 돼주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나조건에서 보면 절대값 f3이 4니까 4, f4, 그 다음 절대값 f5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가 조건에서는 f0, f1, f2 값을 정할 수 있고 나 조건에서는 f4, f5 값을 정할 수 있는 형태가 되겠죠.
맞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F3의 절대값 이게 4다라는 것은 F3의 값이 풀마 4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F3 정하는 건 두 가지 이렇게 생각해주고, 그 다음 가조건 갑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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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1이 됐다는 것은 얘가 0, 1, 0 뭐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0, 0, 1이거나 0, 1, 0이거나 1, 0, 0이거나 이렇게 뭐 세 가지가 나오겠죠. 됐나요? 그럼 이거 자체가 이 절대값 씌운 값들, 이 절대값 씌운 놈들을 정했지만 얘가 0이다, 0, 0이다, 얘가 1이다 정했지만 사실상 절대값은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절대값 F2가 1이 되는 건 F2가 1일 때 이 한 가지밖에 없거든. 그래서 그냥 세 가지다. F0과 F1과 F2 정하는 건 세 가지다 라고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렇게 봅시다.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4, 0, 1, 2, 3, 4지. 근데 이것과 이것이 다 4 이상이라고 하면 얘는 4일 수밖에 없고 얘도 4일 수밖에 없지. 그럼 F4 정하는 건 한 가지, F5 정하는 건 두 가지겠네요. 그래서 F4와 F5 정하는 경우에서는 두 가지, F0, F1, F2 정하는 건 세 가지, F3 정하는 건 두 가지라서요. 이 첫 번째 케이스는요, 2 곱하기 3 곱하기 2 총 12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로 합니다. 이제는 절대값 F3이 3일 때 이렇게 할 건데, 사실 절대값 이제 의미가 없지? 절대값이 4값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가지죠, 한 가지. 그냥 한 가지 해주시면 되고, 자, 가조건을 또 끌고 오면 절대값 F0 더하기 절대값 F1 더하기 절대값 F2의 값이 이제는 2가 되길 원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요 값, 요 값, 요 값을 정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될 수 있죠. 0, 0, 2, 0, 2, 0, 2, 0, 0 이렇게 될 수 있지. 근데 이제 위에서는 몇 가지 없으니까 1, 2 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1, 2 하지 맙시다. 이런 발상도 알아야죠. 이제 0과 0과 2에 대응되는 거잖아. 그러면 0, 0, 2를 나열하는 경우에서 똑같다. 그거를 일일이 한 게 요거고요. 이거는 바로 나열시켜서 그 의미 자체를 해석해버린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F0, F1, F2 값이 4가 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조심할 건 없어요. 절대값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F0, F1, F2 정하는 것은 세 가지 경우의 수. 그 다음 나 조건에 의해서 3 이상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3, 3 이거나 3, 4거나 4, 4거나 이렇게 가능하겠죠. 이걸 일일이 하는 이유는 얘 값이 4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경우가 또 달라지니까. 그럼 얘는 F4와 F5가 모두 다 3이 되는 거니까 한 가지. 그 다음 얘는 F4는 3, F5는 풀마 4가 가능하니까 두 가지. 그 다음 얘도 F4가 되는 건 한 가지, F5가 되는 건 풀마 4 두 가지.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이해 갔나요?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는 1 곱하기 3 곱하기 5가지, 총 15가지 경우가 나온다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바로 합시다. 1번 케이스는 12개, 2번 케이스는 15개. 이제부터 많이 복잡해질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답지랑 비교해 주십시오, 풀이가. 자, 3번 케이스 봅니다. 3번 케이스 보면 이젠 F3이 뭘 때? 2일 때 가는 거겠죠. 그럼 얘도 뭐 절대값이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는 가조건 절대 F0, 절대값 F1, 절대값 F2 더해서 3이 되는 경우는 이제는 조금 많죠. 그럼 얘는 0, 0, 3 가능하고요. 0, 1, 2 가능하고요. 맞나요? 아, 위에 쌤 이거 좀 실수하고 땄지. 아, 이거 설명한도 까먹었다. 이거 0, 0, 2뿐만 아니라 0, 1, 1도 가능하죠. 미안합니다. 여기도 0, 1, 1을 나열시켜서 대응시켜주면 3팩을 2팩으로 나눈 6가지가 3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F0, F1, F2 정하는 것은 6가지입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6이라서요. 얘는 30가지라는 것. 얘도 30가지. 됐지? 자, 그럼 요거는 0, 0, 3, 0, 1, 2, 1, 1, 1 이렇게 가능하지. 그러면은 3팩 대응시키기 나열하기죠. 얘도 얘는 3팩토리얼이네. 얘는 한 가지. 그러면 총 10가지의 경우의 수다. 그 다음 나조건 2 이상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는 진짜 일일이 하기 힘들어. 그럼 또 어떤 발상을 써볼까 생각해볼게. 잘 봐봐. 얘 값이 4가 되거나 4일 때가 조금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4일 때는 좀 특별하니까 그럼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 2F4 그 다음에 이게 여기까지 가능할 때 맞나요? 이게 4일 때랑 4가 아닐 때로 나눌 겁니다. 알았죠? 자, 그럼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F5가 절대값 F5가 3인 것까지만 나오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생각해보자. 이젠 절대값이 의미가 없어. F5가 4가 아니니까. 그러면 2, 3, 4 값 중에서 F4와 F5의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2, 3, 4, 2, 미안, 2와 3 값 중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만 해주면 되죠. 자동적으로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자동적으로 배열이 될 거야. 그리고 중복이 가능하겠죠. 둘이 같은 값이 돼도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2H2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세 가지요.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는 F5가 4가 됐을 때를 하는 거지. 얘가 절대값 F5가요. 절대값이 있어야 되죠. 이제는 얘가 딱 4가 됐을 때. 자, 그러면 F4가 될 수 있는 것은 2, 3, 4 세 가지고요. F5가 될 수 있는 건 풀마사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그럼 이거는 아홉 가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케이스는 얘는 어차피 F3이 될 수 있는 한 가지니까 얘는 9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됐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케이스 F3이 1일 때요. 자, 그러면 가조건 절대값 F0, 절대값 F1, 절대값 F2 이 값이 4가 되는 것. 이건 좀 많이 어렵다, 맞지? 자, 봐봐. 0, 0, 4 가능하죠? 4일 땐 조심해야 되겠다잉. 뭔가 조심해야 돼. 자, 그 다음 0, 1, 3, 0, 2, 2, 그 다음 1, 1, 2, 그 다음에 다른 건 없네요. 자, 됐죠? 그럼 잘 들어봐. 요거는 누가 4가 될래? 이 세 개 중에서 누가 4가 될래? 대응. 그런데 누군가가 이놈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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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누군가 4가 됐다? 그럼 그거의 함수값, 절대값을 풀어버리면 두 가지 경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여섯 가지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4가 되는 거 없어요. 그래서 대응만 시키면 돼요. 나열만 시키면 됩니다. 여섯 가지, 세 가지, 얘도 세 가지. 그래서 얘는 18가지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충분히 이해하셨습니까? 충분히 이해해야 돼. 그 다음 나 조건에서 보면 F3이 1이니까 1 이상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이제 절대값 얘만 있지? 좀 조심해야 될 것. 첫 번째 케이스 요거 <clears throat> 요게 3까지만 가능할 때. 자, 그럼 이제 절대값 의미가 없어. 그러면 1, 2, 3 세 개 중에서 요놈 될 거 두 개 뽑기. 중복 허용 맞지? 그럼 얘는 6가지. 두 번째 케이스는 절대값 F5 요놈이 딱 4가 됐을 때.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건 4가지 경우의 수, 얘가 될 수 있는 건 2가지 경우의 수. 그래서 총 14가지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네 번째 케이스는 조금 빡센데, 네 번째 케이스는 18 곱하기 14가 되겠죠. 18 곱하기 14요. 그럼 18 곱하기 14가 뭔데? 4, 8, 32, 7, 그 다음에 8, 1, 252가 되겠네요. 252가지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케이스, 다섯 번째 케이스가 되겠죠. F3이 뭘 때? 0일 때. 충분히 이해하고 왔으니까 네, 잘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는 F0, F1, F2 값이 다 합쳐서 5가 되는 것. 그럼 이것도 나열합니다. 일일이 0, 1, 4, 0, 2, 3, 1, 1, 3, 1, 2, 2 이렇게 가능하겠네요. 그럼 얘는 3 factorial 나열해주고 누군가는 4가 되겠지. 그럼 거기서 2를 곱해주면 돼. 풀마가 되니까 풀마 4가 가능하니까 두 가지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12가지. 얘는 그냥 3 factorial 6가지. 얘는 3가지. 얘도 3가지. 그럼 얘는 24가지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나조건 0 이상 그 다음에 F4, 5의 절대값. 자, 그럼 이게 이젠 3까지만 될 때 먼저 케이스를 하는 거겠죠. 3까지만 될 때. 맞지? 그러면 1, 2, 4, 0, 1, 2, 3, 0, 1, 2, 3 4개의 수 중에서 2개 뽑기 4H2. 그래서 10가지 경우의 수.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요. 0, F4, 그 다음에 절대값 F5. 요 값이 딱 4가 될 때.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건 5가지, 얘가 될 수 있는 건 2가지, 얘도 10가지겠죠. 그럼 여기는 F4와 F5 정하는 건 20가지. 그럼 이거 두 곱한 건 마지막 케이스가 되겠죠? 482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이건 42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하면 294고요. 이거 두 개 더한 건 570이고요. 거기다 294를 더하는 거니까 4, 6, 8, 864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어렵네요.